운전면허 이제 제가 좀 전에 산길, 아니 저기 뭐냐, 마트 가는 길을 올렸는데요. 마트 가는 길을 올렸어요. 제가 그러면 이번에는 산길 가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제 뭐 터치가 잘 안 먹네요. 그리고 제가 이제 바다 가는 길도 좀 알려드릴까 하는데, 네, 밍모님이 실시. 이번에는 좌회전을 할게요. 이제 그 60, 그 저기 실제 보면은 60km 넘으면은 실격이에요. 자, 산길 가기를 누르시면 그냥 가져요. 네. 그러면 산길 조금 타다가 이거 참고로 컴퓨터로 안 되거든요. 제가 해봤어요. 하나밖에 안 되기 때문에 키보드로도 안 될걸요, 아마도. 자, 가신 다음에 이쪽 터널을 타줍니다. 오! 삐. <laughs> 욕인 줄 알았어. 그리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시면 짠! 선물에 다시면 끝납니다. 자, 그러면 이 영상을 보시고 산길을 한번 타보시고 좋은 기억 하세요.